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성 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음성군이 지난 십이일 금왕읍 일대 우박 피해 현장을 방문해 피해 상황을 점검하고 농가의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이번 점검은 지난 십일일 강한 소나기 및 천둥 번개와 함께 우박이 쏟아져 발생한 농작물 피해를 살펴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군은 정밀 조사를 벌여 신속한 복구 계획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선 갑작스러운 우박 피해로 인해서 피해를 입으신 농가 여러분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아, 가장 중요한 것은 피해 조사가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철저한 피해 조사를 통해서 도와 중앙정부와 협의해서 피해 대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지난 십일일 기준 피해 규모는 열 개 농가 약 육 점 구 헥타르에 달하며 현재 읍면 행정복지센터에서 피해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음성군이 지난 삼십일일 첫 과수화상병이 음성읍 일원에서 발생함에 따라 철저한 소독과 과수원 출입 자제 그리고 의심 시 즉시 신고해 줄 것을 농가에 당부했습니다. 과수화상병은 병원 세균에 의해 발생하는 식물병으로 현재까지 치료제는 없는 실정이며 화상병이 발생하면 방제 명령에 따라 폐기 대상 과원의 나무와 기주식물에 대한 매몰, 소각, 폐기 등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올해 발생한 과수화상병은 예년 첫 발생에 비해 다소 늦게 발생했으며 지난해 오월 기준 발생량 대비 칠십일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음성군이 음성군 정책연구단 참여 공직자 및 정책추진 관련 공직자 사십여 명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정책연구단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군은 행정환경의 급속한 변화와 지역 현안 맞춤형 정책사업 개발 필요성 등에 대응하기 위해 지난해 제일 기 음성군 정책연구단을 구성하고 직원 간 자유로운 의사소통과 협력을 통해 정책연구과제를 선정 연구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날 워크숍은 정책연구단 활동의 연장선으로 정책개발 과제 선정 및 연구 방법 등에 대한 이해를 통해 연구활동 성과물에 대해 스스로 평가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제기됐습니다. 그동안
음성군 청사가 지역 주민과의 소통과 휴식의 공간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음성군 청사가 관공서라는 딱딱한 이미지를 벗어나 군민들이 가볍게 휴식과 산책을 즐길 수 있는 힐링의 장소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음성군청에 들어서면 청사 앞의 정원에는 백이십구 그루의 소나무와 여러 수종의 수목이 양연면에 조성돼 작은 공원에 가깝고 주변에는 잠시 쉬어가는 원두막과 운동기구가 설치돼 주민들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일 층 로비에는 담소를 나눌 수 있는 쉼터와 작은 도서관이 설치돼 있고 이 층은 미술관으로 변신한 복도 갤러리에서 분기별로 수준 높은 작품들이 상시 전시 중에 있습니다. 특히 지난달에는 로비에서 음성군립 청소년 오케스트라 작은 음악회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한편 군청사 동편 주차장에는 주차타워를 건설해 방문객 편의가 증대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음성군이 칠월 이일까지 진행되는 기획전시 빛 속으로 전을 음성문화예술회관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이천이십삼 년 전시공간 활성화 지원사업 선정작으로 한국문화예술회관연합회가 주최하고 음성군과 스테이지 플러스비가 주관하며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 후원으로 개최됐습니다. 전시는 빛을 재료로 하는 미디어 아트전으로 입체적인 오브제에 빛으로 만든 영상을 실시간으로 투사하는 프로젝션 매핑 작품 및 미디어월 등의 신비로운 작품들입니다. 전시는 미디어 아티스트 김봄의 프로젝션 매핑을 활용한 클래식 악기 시리즈와 평화로운 숲 또는 바다 한가운데 있는 듯한 대형 미디어 월 등의 다채로운 미디어 아트 작품들과 빛을 눈과 손에 담아볼 수 있는 관객 체험형 작품들로 구성됐습니다. 음성군이 농업기술센터에서 케이팜 영농조합법인 회원이 참석한 가운데 밭작물 주산지 일관 기계화 장기 임대용 농업기계를 전달했습니다. 군은 밭 농업 기계화율을 촉진하기 위해 주산지 일관 기계화 사업으로 밭작물을 파종해서 수확까지 할 수 있는 농업기계를 구입해 이를 주산지 작목반, 영농조합법인 등의 내구연한 동안 농업기계화 촉진법에서 정한 구입가격의 이십 퍼센트의 임대료로 장기 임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콤바인과 파종기 등 칠 종 일곱 대를 구입해 다양한 농작업은 물론 시기적절하게 농업기계를 투입해 농업 생산성 향상 및 경영비 절감으로 작목반 회원뿐만 아니라 주변 농가에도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음성군이 부패 취약 분야에 대한 대응 및 각 부서 청렴 시책 추진 상황에 대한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부패 취약 분야 대응 및 일 부서 일 청렴 시책 보고회는 군이 이천이십삼 년 종합청렴도 일 등급 달성을 목표로 부패 취약 분야에 대한 보고 및 사례 공유를 통해 사전 부패 발생 요인을 차단하고 부서별 특성에 맞는 자체 청렴 시책 수립을 통해 모든 직원이 반부패 청렴 정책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기 위한 군 주요 청렴 시책 중 하나입니다. 이날 보고회는 전 부서 실과장 및 읍면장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으며 부패 취약 분야에 대한 사례 및 각 부서별로 수립한 청렴 시책에 대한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음성군이 지난 칠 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본청, 직속기관, 사업소 사업 담당자 및 부서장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정부 예산 확보 특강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특강은 이천삼십 년 음성군의 시 승격을 위한 기반을 구축하고 국도전과제, 장기발전계획 등과 연계 가능한 사업 발굴 추진을 위해 마련됐으며 이를 위해 정향우 기재부 간부공무원을 초빙해 진행했습니다. 이날 정향우 국장은 대내외 경제 상황과 흐름을 이해하고 정부의 경제정책 방향을 분석하는 등 예산 확보 과정에서 꼭 필요한 전략을 제시하며 정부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정부의 경제정책 방향을 면밀히 파악하고 중앙부처 시책에 부합하는 사업을 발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제 확률이 팔십 퍼센트라고 하는.
바르게살기운동 음성군협의회가 다문화가정 친정부모 초청 사업을 통해 음성군을 방문한 베트남 친정부모 초청 간담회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친정가족의 방문은 바르게살기운동 충청북도 협의회의 다문화가정 친정부모 초청 사업으로 이루어졌으며 음성군에서는 맹동면에 거주하고 있는 정우영, 하나미 가정의 베트남 가족 두 명이 초청됐습니다. 이들은 유월 육일에 입국해 김영환 충북도지사의 환영 만찬 및 양가 부모 상견례, 충북 일원 문화탐방 등의 공식 행사 일정을 소화한 바 있으며 지난 십이일 음성군청을 방문해 다문화 가정의 건의사항을 전달하고 다문화 가정으로서의 삶의 고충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으로 음성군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